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니보트피싱입니다. 이곳은 제가 보트를 보관하는 지인분의 집 앞마당인데요. 원래 낚시를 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보트가 이렇게 이제 젖을 만큼 비가 꽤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못 갔고요. 이 보트를 벌써 운영을 한 지 5개월이 넘었거든요. 제가 5월 달에 받았으니까 5개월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점들이 있더라고요. 과연 지금 이 보트 어떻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또 흔히 볼 수 있을 만큼 판매가 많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늘막이라던가 뭐 또 연비라던가 막 이런저런 부분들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제가 5개월 정도 사용을 하고 난 이후에 사용해 본 그런 소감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후미 쪽에 엔진서부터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설명을 드릴 게 뒤쪽보다는 앞쪽이 훨씬 많습니다. 또 중요한 부분들도 많이 있고요. 먼저 이제 엔진인데요. 도하츠 115마력이죠. 사실 여태까지 제가 점검을 한 거라고는 그냥 뭐 양털유 정도 뿌리고 그 다음에 또 윤활제 정도 이렇게 뿌려주는 정도만 할 만큼 아직은 이제 신품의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메이저급 3사를 얘기한다 그러면은 머큐리, 야마하, 도하츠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실 출력 면에서는 그닥 뭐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제가 가질 수가 없었고요. 1톤이 넘는 선체를 제가 끌고 다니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만큼의 그런 출력을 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엔진에 대한 출력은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포사이클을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또 한 가지는 소음과 또 연비잖아요. 소음은 굉장히 조용합니다. 제 지인들을 이렇게 이제 태우고 낚시를 할 때에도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머큐리나 야마하 거 대비 소음이 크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요. 오히려 조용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뭐 소음도 그닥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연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선외기 연비 우리가 포사이클 보통 본다 그러면 안 나오는 경우에는 1km, 뭐 잘 나오면 1.5에서 2km 정도 사이 정도 나오는데요. 사실 뭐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한 명, 두 명, 세 명 정도 태웠을 때 1.5km, 1.5km 전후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4000rpm 이상을 잘 안 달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뭐 1.5km, 에서 이상 나온다고 저는 보니까 연비가 그닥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리고 이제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고 RPM으로 넘어가려고 하지 않고요. 3500 RPM에서 4000 RPM, 4500 RPM 이상을 넘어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한 번씩 그냥 속도를 내고 싶어 할 때 4000 RPM 이상 달리고요. 현재 나오는 속도는 4000 RPM에서 뭐 한 40km 초반대 정도, 요 정도 나와주니까 뭐 제가 바다에서 제가 낚시를 다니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속도고요. 뭐 속도를 훨씬 더 많이 내려면 충분히 속도 레바를 올리는 순간 뭐 5000 RPM 이상도 충분히 올라가는 그런 엔진입니다. 자, 그리고 보트를 처음에 제작을 할 때 나온 이 사다리인데요. 처음에는 저는 굉장히 투박해 보였었는데 의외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기성품 사다리가 아니고 보트 업체에서 직접 이렇게 이제 제작을 해서 출고를 하는 사다리잖아요. 알루미늄 보트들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사다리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를 사실 이렇게 접으면 이 양쪽이 캐스팅 다이의 어떤 그런 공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서서 낚시도 하고 하거든요. 그런데 크게 손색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쭈꾸미 낚시를 갔을 때도 뭐 8명 정도를 태우고 낚시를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나와서 낚시도 하고, 사실 이게 난간이 이렇게 기대서 가까이 낚시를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한 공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인들도 많이들 여기 이 자리를 이용을 합니다. 양쪽 두 자리를. 자, 그리고 이제 선체 측면인데요. 사실 이 높이가 개개인마다 낚시 장르에 따라서 저는 좀 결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이 난간 높이라던가 뭐 이런 높이를 제 의도대로 어느 정도 좀 반영을 좀 해주셨는데요. 사실 제가 약간은 미스를 한 것 같아요. 일반 낚시를 할 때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겠는데 제가 대구 낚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대구 낚시를 할 때는 이 난간이 조금 높습니다. 지금 이 선체 측면의 높이 자체가 그리 낮은 높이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높은 편에 저는 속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난간의 높이를 약 한 150 정도 이렇게 이제 올려놨는데 이 높이를 저는 좀 더 낮출 걸 그랬어요. 대구 낚시를 할 때는 계속 이렇게 흔들어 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얘가 조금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나중이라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 보트를 혹시나 주문을 하실 분들이 계시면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이 낚싯대 꽂이를 한 번쯤은 이제 업체분들에게 이제 언급을 했거든요. 사실은 제가 의견은 이제 반영을 하지 않은 그런 이제 포지션입니다. 낚싯대 꽂이가 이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4개를 장착을 선체에다가 매립형으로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낚싯대가 이렇게 이제 꽂아 놓으면은 선체 밖을 삐져나가잖아요. 이게 슬로프가 넓은 데나 이런 데서는 괜찮은데 사실은 지방 같은 데나 이런 데는 뭐 나무까지에도 걸릴 수가 있고 옆에 있는 차량이나 다른 보트들과도 간섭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선을 만들어 놓은 게 저한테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뭐 이미 뚫려 있는 거라 어쩔 수는 없었는데 혹시라도 다른 분들 이거 낚싯대 꽂이 매립형으로 돼 있는 거 장착을 하실 때 이렇게 이제 뒤쪽을 바라보는 게 저는 좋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네, 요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옆에 측면에 선수 쪽 측면 난간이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제 의견을 반영을 해주셨는데 사실 보시다시피 낮습니다. 제가 낮게 해달라고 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뭔가 하면 저는 보트를 끌고 정상적인 슬로프가 아닌 외진 곳에 있는 그런 슬로프를 이용할 때도 있었고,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지날 때도 3m를 넘으면 안 되고 뭐 이런 기준 제가 이제 나름 생각을 막 해가지고 제가 좀 낮게 만들었는데, 아, 이게 서해 바다에서는 그나마 괜찮거든요. 이렇게 기대서 낚시를 할 만한데 동해 바다에서 너울이 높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게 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또 나중에 이 보트에 대해서 혹시 뭐 제작하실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난간을 조금 올리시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제가 새로 이제 출고 뒤에 장착을 한 그늘막인데요. 이 그늘막은 보시다시피 원단은 아주 저렴한 천막 원단입니다. 알루미늄 파이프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늘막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이제 요청을 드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알루미늄 파이프로 뼈대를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천막 원단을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입혔습니다. 앞쪽에는 이제 보통 일반 분들 많이 하시는 게 이제 렉산을 많이들 장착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렉산을 하지 않고 이게 이제 강화유리입니다. 이게 제가 OT 강화유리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붙여놨거든요. 뭐 실리콘은 제가 직접 쌌습니다. 유리 제가 달아가지고 직접 쌌고요. 오히려 렉산보다는 스크래치나 이런 게 저는 좀 덜한 것 같고요. 가장자리 옆에 이제 측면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돌출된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렉산은 파손이 되는 경우가 극히 적다고 보면은 이 강화유리 같은 경우에는 가쪽에 있는 이런 모서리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찍히면은 파손이 바로 될 수가 있죠. 그런데 저는 이제 오히려 스크래치 면에서는 렉산보다는 강화유리가 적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렇게 이제 강화유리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내부 공간이 이 보트는 굉장히 넓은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제가 약 한 3주 전에 이제 쭈꾸미 낚시를 서해안으로 가면서 총 8명이 타고 이제 낚시를 했었습니다. 이제 물론 쭈꾸미 낚시였으니까 가능은 했겠지만 그만큼 부력이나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짐도 한가득 싣고, 지난 영상에서 아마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짐을 한가득 싣고 낚시를 했었죠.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또 뭐 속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체에 이렇게 이제 티그 매트를 이렇게 이제 시공을 해 주셨었거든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요 두 군데에 테러를 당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한 군데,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군데. 이 테러를 한 것들은 바로 고양이들이죠. 고양이들이 이렇게 선체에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이제 테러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니까 이렇게 티그 매트가 아닌 소재들도 좀 나오더라고요. 보트 마감재들이 뭐 에바 매트도 있고 뭐 하여튼 종류가 꽤 많은데, 사실 티그 매트보다는 나중에 혹시 하실 분들 계시다면은 다른 거를 한 번쯤은 더 마감 소재를 알아보셔가지고 선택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외부에다가 보관하는 경우에는 고양이들의 테러에 무방비하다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 계단, 비밀의 계단이죠. 비밀의 공간. 비밀의 공간을 일단 제가 열기 전에 일단 여기 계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티그 매트가 깔려 있고 앞부분은 이렇게 이제 도장이 돼 있는 부분들로 노출이 돼 있었는데, 사실 제가 낚시를 하면서 물 묻은 채로 내려오다가 여기에서 한번 쫄딱 미끄러졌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끝에다가 이렇게 이제 붙여놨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미끄럽지 않습니다. 요것도 참고를 하시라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담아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은 보시다시피 꽉 차 있습니다. 이 안에는 뭐 펜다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쓰는 새우통도 들어있고, 뭐 생수라던가 채비통 이런 거를 모두 다 이 안에다가 이제 넣어서 다닐 수가 있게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그냥 물을 이렇게 버려도 뒤쪽으로 이제 물이 나가게 되어 있죠. 예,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밖에 세워놔도 큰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사실은 계단과 그 다음에 이제 콘솔, 조타석이죠. 조타석의 공간으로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가끔씩 댓글로 이제 마코사에 있는 보트와 흡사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셨고요. 사실은 이런 형태의 보트는 마코사의 보트가 최초가 아니죠. 우리가 이제 낚시 보트로 굉장히 유명한 퀵실버라는 그 벨기에에 있는 회사에서 만드는 퀵실버라는 그 보트가 있습니다. 퀵실버 605 크루저 보트 같은 경우에 이 형태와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시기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마코사의 보트가 아니고 이런 형태의 어떤 그 형태를 먼저 만들어 놓은 업체는 그 퀵실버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뭐 그전 기록은 제가 아직 보진 못했고요. 사실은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 선수 쪽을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선수를 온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면에서 저는 굉장히 좋은 형태의 어떤 그런 그 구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제가 한번 선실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열었는데요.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유압식 쇼바를 양쪽으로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제 이 계단을 지탱하고 있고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는 그런 유압 쇼바가 달려 있고요. 사실은 이 선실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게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제가 선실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조명을 딱 켤게요. 자, 선실에 들어와 봤는데 뭐 약간의 낚시 장비 제가 가지고 다닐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선실은 이제 이렇게 제가 누웠는데 짧게는 3명 정도가 이제 누워서 잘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2명 정도는 충분히 여유 있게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차에서 웅크리고 자거나 또 텐트를 치고 자고 막 그런 경우가 있는데, 또는 이제 낚시를 나갔다가 지인분들을 여기에 태우고 낚시를 할 때 간혹 지인분들 중에서 이제 피곤하거나 또 멀미 오시는 분들은 또 이 선실 안에 들어와서 좀 쉬었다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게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에게는 사실 굉장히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늘막은 여기 보시다시피 앞쪽에 두 군데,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한 군데, 이렇게 이제 세 군데로 고정을 해놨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볼트로 이렇게 이제 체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늘막을 빼야 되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이제 볼트를 빼면 이 그늘막을 이제 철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이 부분이 선수 쪽에서 캐스팅을 하는 그런 영상을 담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늘막을 띄었다 붙였다 하는 형태로 생각을 했었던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보트의 선수인데요. 직접 이제 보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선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파고를 앞에서 정면으로 넘을 때나 이럴 때 굉장히 유리하고요. 그런데 이 선수가 높다 해가지고 무조건 파도가 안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사실 그거는 조금 오산입니다. 사실 이 보트도 처음에 설계를 해서 테스트를 할 당시에는 물이 조금은 앞으로 튀어서 날라왔었던 그런 경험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몇 번 보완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 물들이 다 밑으로 꺼집니다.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트가 달리면서 측면으로 스프레이된 물들을 이제 뿌려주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선수가 떨어지면서 발생되는 물들을 밑으로 다 떨궈줘 버리는 그런 현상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서 만들어진 물들이 옆으로 이렇게 퍼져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사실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발생된 스프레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 주게 되는 그런 현상을 만들게 된 거죠. 의도를 해서 몇 번의 그런 테스트를 통해서 이런 이제 수정과 보완을 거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정면에서 지금 보고 계시다시피 이 보트는 스피드를 즐기는 스피드 보트가 아니고요. 바로 낚시 보트입니다. 낚시를 위해서 이제 제작이 된 탄생한 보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널찍하게 생겼죠. 롤링이 정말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FRP 보트나 뭐 이렇게 뾰족한 보트들을 연상을 해보면 그런 보트들은 파도를 굉장히 잘 쬐면서 달리죠. 하지만 이 보트는 쬐면서 달리는 게 아니고 다 눌리면서 갑니다. 또 선체 무게가 기본적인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잔파도들은 웬만한 거는 그냥 다 밀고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롤링은 정말 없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뾰족한 보트들은 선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착수를 할 때 어떤 그런 착수 충격이 굉장히 덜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롤링은 굉장히 적지만 반면에 착수를 할 때 뾰족한 보트들보다는 약간의 충격은 더 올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이제 팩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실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이나 이렇게 이제 낚시용으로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저는 좋은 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이 보트를 처음에 구매를 해가지고 영상을 찍을 때 이제 제 인생에 업글은 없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보트입니다. 사실 무게가 조금 나가서 고속도로를 달릴 때나 이렇게 이제 도로 주행할 때 조금 신경이 쓰이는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배가 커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이 보트와 관련해 가지고 제 의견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는 지식 한도 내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